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원장입니다. 자, 오. 직권 전동기의 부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직권 전동기라고 하게 되면 직권 전동기는 계자와 전기자가 이렇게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 것이 바로 직권 전동기죠. 따라서 직권 전동기는 전원을 공급했을 때, 자, 여기 전류를 흘렸을 때, 어, 계자, 계자로 가는 전류와 그 다음에 전기자로 가게 되는 전류가 다 동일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계자 전류가 커지게 되면 자속이 커지지 않습니까? 그럼 토크가 커지는 것처럼 여기서는 만약에 전기자 전, 이 부하 전류가 증가, 전류가 증가하게 되면 계자 전류도 커지고 전기자 전류도 커져서 일타 쌍피. 그래서 전류와 아주 크게 영향을 받게 돼요. 자, 그래서 전동기 속도식을 보시게 되면, 뭐 전동기 속도식은 아까 봤던 거고, 그 밑에 보시게 되면 속도 특성을 한번 잘 살펴보게 되면은 전류가 증가함에 따라, 전류가 증가하게 따라, 따라 토크는 어떻게 되냐? 토크는 급격하게 증가하게 됩니다. 반대로 속도는 급격하게 감소하게 되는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전류가 급격하게, 전류가 급격하게 증가함에 따라 토크가 증가하게 되는 이런 특성. 자, 전류가 증가하게 따라 토크가 급격하게 증가하게 되니까 그 밑에 토크식을 한번 보십시오. 일 번. 토크식을 보게 되면은요, 일반적으로 자속에 어떻게 돼요? 아이에이. 전기자 전류가 자속에 비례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여기는 전기자 전류도 자속에 비례하게 되면서 계자 전류도 영향을 미치게 되니까, 자, 이때 토크는 전류의 제곱에 비례하게 되고요. 이와는 또 반대로 토크는 속도에는요, 속도에는 제곱에 반비례하게 되는 이런 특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속도 차이가 크게 되고 보통 힘이 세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속도가 작을 때 힘이 엄청 세잖아요. 그렇죠? 속도가 높을 때는 힘은 약하고요. 그러니까 속도가 낮을 때 힘이 센 거는 어떤 경우에 유리합니까? 기동시에. 기동시에 어떤 뭘 출발할 때 아주 무거운 걸 가지고 처음에 움직일 때 유리하게 되는 작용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용도는 어떻게 돼 있냐? 직권전동기는 무부하 운전이나 벨트 운전을 해서는 안 된다. 무부, 무부하 운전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무부하 운전을 하게 된다는 경우에 토크가 작아지는 거죠. 토크가 거의 영에 수렴하기 때문에 토크가 영이 되게 되면 속도가 무한정 올라가서 이 무부하 운전을 하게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절대 벨트를 걸고 운전하지 말아라.
벨트를 걸고 운전하지 말아라. 기어나 체인 같은 것을 사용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동 토크가 크고 입력이 작음으로 전동차, 권상기, 크레인 등 기동이 빈번하고 토크 변동이 심한 부하에 많이 이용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문제 보죠. 일 번. 정격 속도에 비하여 기동 회전력이 가장 큰 전동기는 무엇이냐? 하여간 직권기는요, 무조건 힘 하면 직권 전동기입니다. 힘! 힘이 세다. 이 번 직권기. 이 번 직류 직권 전동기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무엇이냐? 이 번의 기동 토크가 작다? 아니죠. 기동 토크가 크죠. 삼 번 직류 직권 전동기에서 벨트를 걸고 운전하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 벨트가 혹시 벗겨졌을 때 위험 속도에 도달할 수 있으므로. 벨트가 벗겨지게 되면 토크가 영에 수렴하게 되고 그럼 속도가 아주 올라가기 때문에 벨트 걸고 운전하면 안 된다고 했죠. 일 번이죠. 사 번 직류 직권 전동기의 회전수와 토크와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가? 자, 이렇게 회전수의 제곱에 반비례하게 된다. 이 번이죠. 오 번 직류 직권 전동기의 공급 전압의 극성을 반대로 하면 어떻게 되겠는가? 공급 전압 반대, 플러스 마이너스를요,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꿔도 회전 방향은 똑같아요. 왜? 계자랑 전기자 둘 다 바뀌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 계자만 바꾸거나 전기자만 바꿔야 되는 거죠. 회전 방향은 변하지 않는다. 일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직권 전동기였습니다. 쉽죠? 네, 수고하셨습니다.